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느덧 수요일 시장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 일어났었던 다양한 글로벌 이슈들과 또 투자 시장의 분위기 저희와 함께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간밤 뉴욕 삼 대 지수는 일제히 하락 마감한 모습이었는데요. 다우존스가 영 점 사 퍼센트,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각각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뉴욕 증시에서는 은행주들의 하락이 좀 두드러졌었는데, 자, 무디스가 신용등급을 강등하면서 그러한 여파들이 뉴욕 증시에 그대로 반영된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만 십 년물 국채금리가 소폭의 조정세를 겪으면서 사 점 영 퍼센트 부근에서 현재는 거래되는 모습이고요. 예, 골드 같은 경우에도 연일 하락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또 안전자산 선호도에 따라서 소폭의 상승률 나타내면서 백이 점 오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간밤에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선을 터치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떻게 됐을까요? 비트코인 시세 한번 살펴보시죠. 네, 비트코인은 현재 이만 구천팔백 달러 선으로 삼만 달러 선을 깨졌지만 그래도 그 부근에서 근처에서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모습인데요. 어, 관련 흐름들 저희가 계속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시세도 살펴보시자면 천팔백오십 달러 선으로 크게 변동성은 없는 모습입니다. 알트코인 분위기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의 하락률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비엔비 코인이 이백사십오 달러 선에서 시총 상위를 차지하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카르다노 에이다와 솔라나 차지하고 있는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소폭의 상승률 나타내면서 현재 이십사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필두로 소폭의 상승률 나타냈었던 암호화폐 시장이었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조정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슈도 살펴보셔야겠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무더기로 강등했습니다. 사실 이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세가 급등하기도 했었는데 과연 어떤 연관성들이 있고 현재 뉴욕 증시엔 어떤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는지 살짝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전에도 피치에서 어, 미국 정부에 관한 신용등급을 강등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사실 피치보다 더 많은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국제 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가 미국에 있는 소형은행 열 개의 신용등급을 무더기로 강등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일단 피치에 따르면은 어, 페드가 너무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에 은행들이 자금 조달이 어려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과연 어떤 은행들을 계속해서 강등할 것인가에 관한 여부들도 시장에서 두려움으로 현재 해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에스브이비 사태를 좀 떠올리게 하는 사건인데, 자, 미국 은행은 괜찮다라는 언론 보도에 우리가 익숙했었지만 결과적으로 열 개 은행이 강등 조치가 내려졌고요. 추가적으로 여섯 개 은행이 현재 그 도마 위에 올려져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여섯 개 은행은요, 소형 은행이 아니라 비교적 대형 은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시장 충격 역시도 우리가 계속해서 좀 곤두세워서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 무디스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미국의 국채가 너무나 평가 절하되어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기도 했었는데, 제가 앞서도 시황을 통해서 미국 국채 수익률에 관해서 언급을 자주 해드립니다. 이 국채 수익률이 높다라는 건 그만큼 미국의 국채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데, 은행 입장에서는 그래도 안전자산으로 꼽히고 있는 미국의 국채를 투자했었는데 이 투자에 관한 손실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고 이걸 안 또 예치했었던 고객들은 하루빨리 은행에서 돈을 인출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비교적 빠른, 빠른 시간 안에 많은 돈을 인출하게 되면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게 되고 이 뱅크런을 막지 못한다면 은행은 결과적으로 파산 절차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미국 내에서 계속 커진다라는 건데, 이것에 관한 수혜는 비트코인의 급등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시장에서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지에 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이슈였던 것 같고요. 관련 내용들이 계속 진행 중이니까 계속해서 팔로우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슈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은 이더리움에 이롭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이피모건에서 실제로 관련한 보고서를 발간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 내용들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록에 따르면 제이피모건 리서치팀이 보고서를 통해서 이 페이팔의 스테이블 출시가 결과적으로 이더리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일단 피와이유에스디가 이더리움의 활동을 촉진하게 되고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유틸리티를 향상시킬 수 있고 앞으로 더 많은 기업이 이더리움을 선택할 수 있게끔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와 반대되는 의견도 물론 시장에 있었습니다. 다른 네이티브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는 페이팔이 피와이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에 이더리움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비판하는 그러한 의견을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의 전쟁이 시작됐다라는 그러한 헤드라인들도 심심찮게 볼 수 있었는데, 자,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페이팔이 본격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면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가 이제 더 이상 능사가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의 어떤 자리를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이 차지하게 될지 여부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테더 같은 경우에는 depegging 현상이 구 일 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즉 일 달러에 못 미치는 현상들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다라는 게 또 시장의 우려감으로 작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지각 변동을 일으킬지에 관해서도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오늘의 브리핑까지 마쳐보셨고요. 저는 잠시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의 코인 가자!